안녕하세요. 캠핑 조던입니다. 오늘은 어, 아침 식사가 어, 만두를 한번 해 먹을까 싶어서 아침 식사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잘 찌고 있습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까? 만두 이렇게 커피하고 만두하고 이렇게 이렇게 만두 잘 찌고 있습니다. 커피하고 만두. 오늘은 아침 식사를 이걸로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만두하고 오늘 만두가 제가 잘 할 줄 몰라서 그런지 삼팔선 넘어왔는데, 넘어왔는 애들처럼 많이 터졌어요. 이게 정리하다 보니까 이 정리가 잘 안 돼. 소스는 제가 만들 줄 몰라서 그냥 이렇게 김치하고 먹기로 했습니다. 소스 아직까지 제가 이런 거에서 서툴어서 서툴어서 잘 할 줄 모릅니다. 그래서 김치하고 뭐 커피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음악이 빠지면 안 되겠죠. 음악. 자, 음악. 제가 네, 노래 리차드 막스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요거 준비했는 거 서 밥 먹고 식사하고 출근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캠핑 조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